중앙지검이건 특검이건 나는 상관없으니 샅샅이 조사해보세요. 나는 명태균 같은 여론조작 정치 브로커 따위와는 어울린 일도 없고 관계도 없습니다. 명태균의 허세와 거짓에 놀아나는 일부 찌라시 언론 보도 때문에 혹시나 하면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거 전혀 없으니 걱정 마십시오. 얼마나 나올 게 없으면 얼치기 변호사 시켜 십 년이나 지난 경남지사 선거비용에 대한 거짓 인터뷰도 시키겠습니까? 수만 통의 황금폰에도 내 목소리 카톡 한자도 없으니 민주당도 폭로할 게 없을 겁니다. 명태균과 이준석 대표가 이천이십일 년 주육 우리 당 전당대회 때 이준석 대표 도와달라고 대구 수성을 사무실에 같이 찾아왔길래 명태균이는 나가라고 하고 이준석 대표하고 단독 면담 십 분 한 게 명태균 관련 전부입니다. 나는 그때도 명태균이 여론조작이나 하는 정치 브로커인 줄 알고 있었습니다. 허세와 거짓말, 사기와 여론조작으로 점철된 가짜 인생이 나라를 뒤흔드는 것은 참으로 유감입니다. 나와 연결지어야 민주당이 관심을 갖는다는 걸 사기꾼이 알고 있으니 계속 없는 말도 지어내는 겁니다. 나를 음해질하는 명태균 일당은 절대 용서치 않을 겁니다.